안녕하세요. 파주중앙도서관 어린이실 사서 선생님이에요. 여러분, 즐거운 어린이날 보내셨나요? 5월 어린이실은 즐겁고 신나는 동요 그림책 속 아름다운 노랫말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냈답니다. 저절로 콧노래가 흘러나올 것 같은 오늘의 책 먹는 아이 한번 시작해 볼까요? 오늘 소개할 책은 존 아가드 작가님이 지으시고 소원나무 출판사에서 나온 세상 모든 친구들을 위한 노래라는 그림책이에요. 땅 위에서, 하늘 위에서, 땅 아래에서, 물 밑에서 작은 친구들아 모두 나오렴. 너희 모습 그대로 나오렴. 깃털망토를 걸친 작은 새 친구야, 나오렴. 비늘 블라우스를 입은 작은 물고기 친구야, 나오렴. 나뭇잎 겉옷을 걸친 작은 나무 친구야, 나오렴. 벗겨지는 옷을 입은 작은 뱀 친구야, 나오렴. 물보라 셔츠를 입은 작은 물결 친구야, 나오렴. 너와 나 우리는 모두 이 땅의 손님. 모두 다 나와 함께 춤추자. 여러분 주변에는 또 어떤 작은 친구들을 찾아볼 수 있을까요? 하늘에 뭉게뭉게 떠오르는 구름, 형형색색 알록달록 꽃들, 반짝반짝 별들까지. 또 다른 친구들의 이야기가 궁금한 친구들은 도서관에서 이 책을 함께 꼭 한번 찾아보세요. 오늘의 책놀이는요, 아름다운 노랫말을 따라 흥얼거리고 싶어지는 마이크를 만들어 볼 거예요. 그럼 오늘의 책놀이 시작해 볼까요? 먼저 마이크의 머리가 될 풍선을 적당한 크기로 불어주세요. 두 번째로 실을 풍선에 길게 연결해주세요. 호일을 길게 뽑아서 풍선을 모두 감싸주세요.
이번에는 휴지심 2개를 테이프로 연결해 주세요. 완성된 마이크 기둥을 다양한 재료들로 마음껏 꾸며보세요. 마이크 기둥이 완성되었으면 휴지심 사이로 실을 통과시켜서 테이프로 고정시켜주세요. 남은 실은 원하는 길이만큼 잘라내 주시면 노래하는 마이크가 완성됩니다. 오늘의 책놀이 재미있었나요? 오늘 여러분이 이 마이크와 함께 부르고 싶은 노래는 어떤 노래인가요? 도서관에 있는 많은 책들 속에도 따뜻한 노랫말들이 담긴 그림책들이 숨겨져 있답니다. 오늘 여러분이 만나는 그림책 속에서 여러분만의 노래를 만들어 한번 불러보시기 바래요. 그럼 우리는 다음 이 시간에 만나요. 안녕!